우리 집 주치의와 함께하는 시간 데일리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 집 주치의는요, 치과 전문의입니다. 이재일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치과 전문의 이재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어떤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은 흔히 디지털 임플란트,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라고 하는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잇몸뼈와 치아의 삼 차원적인 관계를 씨티와 구강 스캐너를 이용해서 미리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컴퓨터 모의 수술을 통해, 어, 정확한 임플란트 수술 위치와 최종 보철물을 예측하고 결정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네.
이러한 디지털 기술을 이용한 임플란트 수술은 기존과 비교했을 때 덜 침습적이면서 보다 정확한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오늘은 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근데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에 대해서 살펴보려면 일단은 임플란트에 대해서 먼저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어떤 치료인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설명부터 좀 부탁드립니다.
네, 흔히 임플란트라고 하는 것은 치아가 발치된 부위에 치아를 대신하는 인공 대체물로 크게 봤을 때 뿌리에 해당하는 인공 치근 부위와 그 위에 올라가는 부위, 그리고 우리 입안에 노출되어 씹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부위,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치조골에 뿌리 형태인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뼈와 임플란트가 단단히 결합된 후에 뿌리 위에 자연치아와 같은 형태의 인공치아를 수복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상실된 치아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임플란트인데요. 또 어떤 방법이 더 있을까요?
어, 예전에는 치아를 상실했을 경우에 주로 옆에 있는 인접 치아를 깎고 그것을 연결하게 되는 브릿지나 또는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틀니를 이용해 주로 복구했습니다.
네.
또 어금니 부위에 잇몸뼈가 너무 없는 경우 앞쪽 부위에 임플란트를 두 개 내지 네 개 정도 심어서, 어, 똑딱이 형태로 일반 틀니보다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임플란트 틀니가 있고, 어, 임플란트 틀니를 해야 하는 경우에서 임플란트를 네 개 내지 여섯 개만 식립하고 틀니 형태와 비슷하지만, 어, 아예 고정을 하여 뺐다 꼈다 하는 번거로움을 줄이게 되는 전체 임플란트와 틀니의 중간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올온포, 올온식스와 같은 방법도 있습니다.
네. 뭐 의료기술이 점점 발전하면서 이렇게 상실된 자연 치아를 대체할 수 있는 다양한 또 방법들이 개발이 되는데요. 어, 사실 틀니와 임플란트가 가장 대중적인 것 같아서 네, 틀니와 임플란트 각각 장단점 좀 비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먼저 틀니 장단점부터 좀 살펴볼까요?
네. 어, 틀니의 장점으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적은 치료비로 다수의 상실 치아를 회복할 수 있으며, 어, 또한 임플란트처럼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네.
또한 틀니의 단점으로는 처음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게 되고 자연치아나 임플란트보다 저작력, 씹는 힘이 약하다는 점, 또한 뺐다 꼈다 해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잘 관리를 해야 하며 조금만 관리를 잘못하면, 어, 위생 관리가 안 돼서 세균이 번식하게 되고 잇몸 자극이 생기고 또한 구내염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있고, 또한 파손되거나 변형될 가능성이 임플란트에 비해서 틀니는 상당히 높다는 것이 한 가지 단점이겠습니다.
네, 그런 단점들 때문에 요즘에는 임플란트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임플란트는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네, 틀니랑 비교해서 임플란트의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면 수명이 길다는 게 첫 번째인데, 관리만 잘 된다면 일반 보철물의 수명인 팔에서 십 년보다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보통 임플란트 관리가 잘 되었을 때 십오에서 이십 년 정도는 사용이 가능하다고 저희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치아의 역할 중, 중 중요한 게 저작력, 씹는 힘인데 임플란트는 저작 능력이 자연 치아와 비슷하여 기존 치아 역할을 대신할 수 있고, 치아가 없으면 치조골이 녹게 되는데 임플란트를 식립하면 그러한 흡수를 어느 정도 막을 수도 있으며, 최종 보철물, 저희가 이제 입안을 봤을 때 보철물이 좀 더 심미적으로 우수하고 또 브릿지와는 달리 양 옆에 치아 손상 없이 치료를 마무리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사실 장점이 많기 때문에 많이들 요즘에는 대중적으로 임플란트를 사용하실 텐데 장점만 있는 건 또 없잖아요.
그럼요.
단점을 꼽으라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임플란트의 단점으로는 사실 요즘은 브릿지와 비교해도 크게 비용 차이가 나진 않지만 임플란트 자체만 봤을 때는 고가의 진료이며 임플란트가 점점 좋아지고 있기에 줄어들고는 있지만 다른 진료에 비해서 치료 기간 자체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 치아와는 다른 치주인대의 유무로 인하여 음식물이 잘 낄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 자연 치아는 조금씩 조금씩 쿠션 역할을 하는 치주인대에 의해 움직이는데 임플란트는 뼈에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기 때문에 안 움직이는 임플란트와 움직이는 차-, 본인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끼게 되는 것입니다.
음, 그렇군요. 사실 이런 장점과 단점을 내가 판단해서 틀니를 할지 임플란트를 할지를 결정을 하시는데, 근데 임플란트 식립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그건 어떤 경우일까요?
네. 잇몸 질환이 와서 치아를 뽑아야 하는 경우, 또는 사고로 인해 치아를 사-, 여러 개 상실한 경우, 또한 치아가 하나도 없거나 많은 치아가 상실된 경우, 브릿지와 같은 다른 보철 치료가 어려운 경우, 마지막으로는 틀니 사용이 상당히 불편해서 임플란트를 이용해 고정성으로 치료하길 원하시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음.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경우가 임플란트 식립을 꼭 해야 하는 경우고, 네, 반대로 임플란트 식립이 불가한 경우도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어, 사실 요즘은 치과 의사들의 실력뿐만 아니라 뼈이식에 대한 다양한 기술 및 재료가 점점 좋아지고 있고, 다양한 전신질환에 대한 대처 능력이 올라갔기에 불가능한 경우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잇몸뼈의 상태가 매우 좋지 않고 특히 아래턱 어금니 부위, 뼈가 많이 녹아 임플란트를 식립하기에는 아래턱에 있는 감각신경과의 거리가 너무 가까운 경우 임플란트 시술이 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이런 경우에 임플란트 틀니를 제작하여 어느 정도 그러한 경우를 절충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에 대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임플란트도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당일 임플란트도 있고 즉시 임플란트, 컴퓨터 임플란트, 뭐 너무나 다양한데 이것들이 다 같은 치료법입니까?
네, 여기서 당일 임플란트와 즉시 임플란트는 같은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네.
어, 예전에는 발치를 하고 나서 몇 달 정도 발치한 부위가 아물 때까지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요즘 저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의 뼈만 존재한다면 발치하는 날 동시에 임플란트 뼈 이식을 진행해서 기능적, 심미적인 면은 차이가 없는데 기간적으로는 거의 절반 정도 상당히 단축시킬 수 있는, 어, 이러한, 어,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음.
또 컴퓨터 임플란트, 디지털 임플란트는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이용하여 보다 정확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방법으로 발치 후 즉시 식립이나 발치하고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심는 경우, 이 두 경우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컴퓨터 임플란트, 디지털 임플란트, 네비게이션 임플란트가 다 같은 방식이군요.
네.
아, 그러면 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어떤 효과와 장점이 있습니까?
네, 이러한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디지털 임플란트 수술은 수술 시간과 내원 횟수가 기존의 방법과 비교해 많이 단축되고 임플란트 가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수술보다 안전하고 합병증이 덜 발생하는 장점이 있게 됩니다. 요즘 티비를 보시면 혈관이나 신경관을 건드려서 나타나는 다양한 임플란트 부작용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의사도 사람이다 보니까 순간순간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지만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사용할 때는 디지털의 힘을 빌리기 때문에 이러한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자 중요한 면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상처라든지 출혈 같은 위험도도 훨씬 줄어들 수가 있겠군요.
네, 그렇죠. 어, 기존 방법은 잇몸을 절개한 뒤에 의사가 직접 그 절개한 부위를 보면서 잇몸 뼈를 찾아서 임플란트를 식립하지만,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시술을 이용해 무절개로 시술하게 되면 당연히 붓기와 출혈이 훨씬 저, 줄어들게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특별히 권하는 환자군이 있습니까?
네, 보통 모든 경우에 사용할 수 있겠지만 특히나 고령의 환자에서 보다 치유가 빠르며 통증과 감염 등의 부작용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들이 어, 입속에 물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저속 드릴링을 통해서 수술 시 입에 물이 고이는 것을 최소화하여 비염, 축농증이 있는 분들도 편안한 진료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아.
또한 항혈소판제나 항응고제 등을 복용하는 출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심장병 또는 중풍 환자들에게서 경우에 따라 약을 중단하지 않고 안전하게 임플란트 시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보통 그 골다공증 환자들은 그 복용약 때문에 제한되는 치료들이 좀 있는데요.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지금 당뇨나 골다공증 같은 기저질환이 있더라도 이렇게 네비게이션 임플란트가 그러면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저희 병원에도 어, 다양한 당뇨, 고혈압, 골다공증, 심장질환을 가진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는데요.
네.
어, 마치 있지 않은 전신질환이 없을 정도로 많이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인데 어, 이렇게 전신질환이 있던 분들이 기존 치과에서는 출혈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못할 수도 있다고 얘기를 듣고 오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렇지만 디지털을 이용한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잇몸을 많이 열지 않기 때문에 출혈이 적어서 당뇨, 고혈압, 골다공증 등 전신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건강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임플란트 식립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사실 이런 기저질환 때문에 임플란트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그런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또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존에 처음에 할 때는 그냥 임플란트 시술을 했다가 시간이 흘러서 재 만약에 수술을 해야 할 당시에는 이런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로도 식립이 가능한지요?
네. 네. 어, 임플란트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게 되는데, 어, 임플란트가 과도한 힘을 받아서 부러진 경우와 임플란트 주위염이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단순히 임플란트가 부러진 경우에는 제거하고 그 자리에 바로 임플란트 재수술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임플란트 주위에 염증이 있어서 재수술을 하는 경우는 기존 임플란트가 있던 부위에 염증이 있고 뼈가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하면 좀 더 좋은 위치에, 가장 뼈가 좋은 위치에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어 어, 더 나은 결과를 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술하기 전에 미리 확인받아야 할 어떤 부분이라든지 진행되는 검사가 있습니까?
네, 일반 임플란트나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나 기본적으로 임플란트 수술 전에 체크해야 할 부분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씨티를 통해 뼈, 염증 상태 검사 및 신경이나 혈관 또는 상악동과의 해부학적 관계를 파악하고 상악동염이나 구강 내 기타 질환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어르신들은 당뇨, 고혈압, 골다공증 등의 전신질환 여부를 파악해서 필요한 경우 끊어야 할 약은 있는지, 조절은 잘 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진행 과정도 좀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기존 임플란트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기존 임플란트 식립 과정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임플란트 식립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진행이 되나요?
네, 가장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기존 임플란트는, 어, 일반적인 경우 처음에 구강 검사 및 파노라마, 씨티를 통한 상담 후 임플란트 뿌리 부분에 해당하는 픽스처를 식립하는 일 차 수술, 그 다음 실밥 제거, healing abutment라는, 어, 본뜨기 전에 좀 도와주는 그런 기구를 연결하는 이 차 수술, 실밥 제거, 본뜨기, 최종 보철 과정, 이렇게 최소 칠 회 정도의 내원을 통해서 치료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과정이 어떻게 달라지는 거죠?
예, 기존 임플란트와 달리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구강 검사 및 파노라마, 씨티를 통한 상담, 입안 치아의 모습, 잇몸의 모습, 치아의 위치들을 입체적인 사진으로 찍는 디지털 스캔이 한 번에 이루어지게 되고요.
음.
내비게이션 가이드를 이용한 무절개 임플란트 식립, 본뜨기, 최종 보철, 이렇게 최소 사 회 정도의 내원으로 모든 치료를 끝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차 수술이라든지 실밥 제거 부분이 확 사라지기 때문에 일단은 그 전체적인 과정 자체가 좀 간소화되는데요.
그렇죠.
때문인지 일단은 내원 횟수를 보면 좀 차이가 있어요.
네.
어떻게 내원 횟수를 이렇게 줄일 수가 있습니까?
네, 아까 장점으로 말씀드렸듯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무절개를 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실밥 제거의 과정을 줄이게 되고 최적의 위치에 미리 계획된 대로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때문에 기존 임플란트 과정인 임플란트 일 차 수술과 이 차 수술을 한 번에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시간 및 내원 횟수 단축을 크게 이끌 수 있겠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전체적인 치료 기간을 볼 때는 기존 임플란트와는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도 좀 알려주시죠.
네, 흔히 저희가 기존의 임플란트를 식립하게 되면 위턱, 상악은 사에서 육 개월, 아래턱, 하악은 이에서 삼 개월 뒤에 임플란트 보철을 진행하여 치료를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으로 환자분들에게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렇지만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하게 되면 뼈 상태가 아주 좋은 경우 식립과 동시에 즉시 로딩이라고 해서 바로 보철물을 끼워줄 수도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음.
또 그러지 않더라도 회복 자체가 좀 더 빠르기 때문에 상악은 삼에서 사 개월, 하악은 육에서 팔 주 정도로 일, 이 개월 정도는 단축이 가능합니다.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뼈가 좋은 곳에 정확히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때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체적인 치료 기간도 줄어들면 아무래도 치료 후 회복 기간도 좀 훨씬 단축이 되고 그리고 회복 과정도 빠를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어, 시술 시 무절개를 원칙으로 하고 뼈 이식이 필요한 경우에만 최소 절개로 임플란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시술 후에 일반적인 임플란트 시술 과정과 비교해서 피가 덜 나고 덜 붓고 덜 아프게 됩니다. 임플란트 시술 후 회복 시간이 걸리고 아픈 이유는 잇몸을 열고 한다는 점 때문이었는데 이러한 것을 극복하게 되다 보니 긴 회복 과정이 필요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지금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의 어떤 장점을 굉장히 많이 설명을 해주신 것 같은데 혹시 생길 수 있는 부작용도 있으면 좀 설명을 부탁을 드릴까요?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에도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어, 내비게이션 가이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보다 기존 임플란트에 비해서 비용적인 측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네.
아, 고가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사실 경제적인 어, 비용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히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치과전문의 이재일 원장이셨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